오늘 아침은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7절 말씀. 고린도전서 7장에서 15장은 고린도 교회가 편지로 사도 바울에게 결혼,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 예배, 부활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보내는 내용입니다. 고린도 도시 사람들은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순수하다고 가르치는 이원론적 철학 사상의 영향으로 육체는 어떻게 사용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여 방탕한 생활을 하며 육체를 억압하여 육체가 가진 본능을 부정해야 한다고 생각하여 금욕 생활을 하며 결혼을 하지 않는 두 극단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임박한 종말 사상에 근거하여 절제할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독신이 유익하다고 말하며 그렇지 않으면 결혼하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7장 1절 말씀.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아멘. 두 번째 고린도전서 7장 8절에서 16절 말씀. 사도 바울은 당시 많은 사람이 임박한 종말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종말에 임할 대환란의 때에 결혼 생활로 가중될 고통을 피하고 주님을 향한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도록 사도 바울 자신처럼 독신으로 있는 것이 좋다고 권합니다.
예수님께서 음행한 외에는 성도들의 이혼을 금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혼할 경우 독신으로 지내거나 다시 화합할지언정 재혼하지 말라고 권하며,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믿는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받아 믿을 수 있음을 언급하며, 상대방이 원하지 않으면 가급적 이혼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고린도전서 7장 8절 말씀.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사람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사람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분은 내가 아니요 주님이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게 말하노니 이는 주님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사람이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사람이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사람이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아름다운 질서로 섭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순수하다고 가르치는 이원론적 철학사상의 영향으로 방탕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과 금욕생활을 하며 결혼을 하지 않는 두 극단으로 치우치는 모습을 보며 구하오니 우리 교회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이 이성과 지성과 정서와 의지와 영혼에 전인적으로 균형을 이루어 가도록 성령님의 은혜로 도와주옵소서.
사도 바울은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임박한 종말 사상으로 종말에 임할 대환란의 때에 결혼 생활로 가중될 고통을 피하고 주님을 향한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도록 바울 자신처럼 독신을 권하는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도록 성령님의 조명해 주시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음행한 외에는 성도들의 이혼을 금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혼할 경우 독신으로 지내거나 다시 화합할지언정 재혼하지 말라고 권하는 말씀을 묵상하며 구하오니 우리 자녀들이 자신의 결혼에 대하여 말씀의 빛 아래 보다 더 신중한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간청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결혼이 무엇인지 성령님의 조명해 주시는 은혜로 선명하게 비추어 주시고 거듭난 아버지의 자녀들을 만나도록 하나님의 경륜의 은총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속죄제물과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님을 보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